권성준 흑백요리사 우승했는데 김종국 에드워드 리 우승 아냐? 황당. 그죠? 뭐 아무래도 에드워드 리가 뭔가 각인이 많이 돼서 뭐 비비민간, 나비엔 매직, 공기가 다르네, 뭐 이렇게 권성준보다 에드워드 리가 더 이렇게 좀 계속 생각이 나요. 예. 저도 그래요. 이게 근데 뭐 1위라는 거는 뭐 딱 각인이 되는 거긴 한데, 근데 뭐 제가 뭐 앞서 뭐 에드워드 리 얘기했지만, 예, 저는 뭐 권성준 씨가 우승한 거를 뭐, 예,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예, 멋있어요. 예. 그 리조또 할 때 멋있더라고. 예. 아주 멋있습니다. 네.